비전 2020 국가복귀 승리 위에 참부모님 성탄 100주년과 천주성원 60주년의 영광이 따사롭게 빛나는 천일국 8년 새해 첫날, 36가정 원심이 사모님이 맑은 미소를 머금고 소천하셨습니다. 1938년 음력 1월 4일 만주 봉천에서 태어나 83년의 생애 속에 삶은 소중하고 너무도 아름다운 것임을 말해주고 간 우리의 누님이요 맏언니였던 원심이 여사. 고등학교 3학년 2학기 아팠던 몸이 원리 말씀으로 치유되면서 늘 원리 속에서 성장해 가기를 소망했던 그녀는 제2회 협회 40일 수련 후 태평양의 관문인 포항으로 가라는 참아버님 말씀 따라 포항으로 개척을 떠났습니다.
그 산골로 다 이렇게 들어가니까는 학생들이 와 내려와요. 그래서 뭐 우리는 겁이 나죠. 젊은 처녀니까. 응? 겁이 나가지고서 막 저기 쫓아오는 거야. 그래서 겁나는 체는 안 했지만은 딱 일어나가지고 학생들 뭐야 내가, 예? 학생들 왜 날 갖다가, 응? 뒤쫓는 거냐고 말이지. 그 뒤쫓는 얘기를 좀 해보라고. 그랬더니만은 아주머니 간첩 아니요. <laughs> 그때는 왜 아주머니라고 그러냐면 치마 저고리를 입고 다녔거든. 예? 간첩? 그럼 내 얘기를 좀 들어보라고. 그래갖고 앉혀놓고서는 내가 전도를 했어요. 나 사는 데를 가르쳐주면서 거기로 와서 말씀 좀 들어보라고.
그랬더니 그 다음 날 아침 새벽에 와요. 새벽에. 들어오라고 그래가지고서 막 이제 뭐 간증을 했죠. 뭐 나 어떻게 해서 교회 들어왔고 뭐 이런 얘기하면서 하니까 전부 다들 쭉 앉아서 듣더니 그날은 그냥 듣기만 하고 예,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갔는데 다음 날 아침에 또 오는 거야. 예. 그만 은혜들을 다 받아가지고 얘네들이 그 다음 날도 또 와. 또 오면서 동네 어귀에 들어오면서 주님 찾아오셨네 그 노래를, 아니 그걸 부르면서 들어오잖아. 얼굴들이 그냥 막 이렇게, 예? 아주 확 펴가지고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교회 식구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 지극한 정성과 강직함으로 하늘은 그녀를 참부모님 앞에 절대 믿음으로 순종했던 이요한 목사와 맺어주며 36가정 축복, 인류 구원의 첫 은사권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22년의 나이 차이를 비롯해 하루아침에 다 메울 수 없는 인지상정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럼에도 오직 하나님과 참 부모님만 생각하며 모든 사연을 초연하려 애썼던 당신의 여울목 같은 삶과 하늘 우러른 신앙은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것을 품고 더 많은 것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게 만들었죠. 강산이 여러 번 바뀌는 덧없는 세월 속에 하늘이 바라셨던 기준에 나의 삶은 어디쯤에 있는가를 늘 성찰하며 동료와 후배 식구들에게 상처 주지 않는 언행, 조심하는 마음을 간직하고자 했었던 천일국 사람 원심희. 당신은 하늘 앞에 나의 오관을 성별시켜 본성의 눈과 귀, 입을 가진 본연의 사람, 본연의 가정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지요. 당신의 맑은 신앙 속에서 남편 이요한 목사님과 일궜던 그 아름다운 신앙과 삶이 우리들 가슴을 저미고 따뜻하게 합니다. 오늘은 이 땅에서 당신이 영위했던 귀한 생일, 이 뜻깊은 날, 참 부모님이 축복하신 신통일한국 시대의 계문 충성자, 귀한 휘호를 갖고 영원한 천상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부디 편히 가시옵고 천상에서 이요한 목사님과 함께 지금처럼 우리 통일가 축복가정들을 이끌어 주시고 평화의 어머니이신 독생녀 우리 참어머님을 존귀와 영광으로 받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원심이 사모님, 정말 수고 많으셨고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안녕히 가시옵소서.